당뇨 수치만 관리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? 사실 더 무서운 건 합병증입니다. 시니어 당뇨는 단순히 혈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혈관과 신경이 손상되면서 실명, 신부전, 발 절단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 세 이후는 합병증 진행 속도가 빨라 조기 관리가 중요합니다. 당뇨성 신경병증이 있다면 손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단백뇨나 부종이 생길 수도 있죠. 당뇨망막병증의 경우 시야가 흐려지거나 실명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당뇨발을 의심하세요. 생활 속 해결책은 다음과 같습니다. 매일 혈당을 체크하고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세요. 당분, 정제탄수화물을 줄이고 채소, 단백질을 섭취하세요. 상처, 피부 점검 등 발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. 정기적으로 안과, 신장, 신경 검사를 받으세요. 시니어 한알톡에서는 숫자 뒤에 숨은 당뇨 합병증의 무서움을 알려드립니다. 조기 관리가 곧 생명을 지킵니다.